대한민국 청년들, 취업에는 늘 진심이지. 이번 영상 끝까지 봐. 나에게 꼭 맞는 사회 진입 정책 뭐가 있을지 바로 알려줄게. 첫 사회활동이 불편한 기억으로 남지 않도록 괜찮은 일터 정보도 주고 안전하고 쾌적한 근무 환경을 넓혀나갈 거야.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을 위한 맞춤형 지원들은 물론 구직에 집중할 수 있는 생활 지원과 취업 서비스도 챙길게. 채용 연계형 직업훈련과 일 경험도 제공하고 학교에서 취업까지 이어지는 교육과 기회도 더 커지고 군복무 중에는 온라인 교육과 이북을 지원해 배움을 멈추지 않도록 도와줄게. AI, 딥테크, 미디어 같은 첨단 산업 창업 기회도 넓히고 창업에 안심하고 도전하도록 청년 창업 안전망도 만들어야지. 그 밖에도 K컬처 세계화를 위해 청년 문화예술 분야의 지원도 확대하고 귀촌 청년들의 정착과 조기진로 탐색을 위한 지원도 넓힐 거야. 기업과 청년이 함께 잘 살도록 지역 인재 양성과 취업을 연계하고 모든 청년이 웃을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는다고 해. 이제 대한민국 청년들이 도움닫기를 할 기회. 세상으로 나아가는 첫걸음. 장벽이 아닌 가슴 설레는 출발선으로 느껴지도록 국민주권정부가 청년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할게.